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티비나 유튜브 같은 걸 보면은 어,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말을 아주 그럴듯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, 물론 뭐 우리 주변에도 있을 수가 있죠. 근데 그런 사람들을 뭐 무조건 믿기보다는 항상 좀 경계를 하고 좀 의심을 하면서 이제 걸러 듣는 어, 자세가 중요합니다. 물론 제 채널이 이제 투자 채널이니까 뭐 투자에 관련된 어, 얘기를 하자면 일단 투자에 있어서도 당연히 말 잘하는 사람들을 어, 경계해야 돼요. 보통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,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말을 참고해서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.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뭐 여러 가지 뭐 지표나 뭐 여러 가지 뭐 지식 같은 것들을 막 말하면서 그래서 뭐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어, 그런 사람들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식이 많고 뭔가 말할 수 있는 게 많다고 해서 그게 꼭 투자를 잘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어, 주식 투자는 그런 지식보다는 어, 지혜가 중요합니다. 지혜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어, 통합해서 사고, 사고할 수 있는 능력, 좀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능력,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, 뭐 단순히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지표들을 보고 뭐 여러 가지 사실들을 나열하고 지식들을 나열한다고 해서 그게 투자 성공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죠. 예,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걸 모르고 그냥 뭔가 듣기에 그럴듯하고 뭔가 저 사람은 뭐 많이 아는 것 같다, 알고 있는 게 많은 것 같다 이러면은 거기에 현혹돼서 어, 그 사람을 따라서 뭐 투자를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죠. 또 그런 전문 막 유튜브 강의 파리들은 또 뭔가 자기 업적에 대해서도 그럴듯하게 포장을 잘해서 내가 예, 예전에 이렇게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뭐 성공했다 이런 식으로 예전 뭔가 데이터 히스토리까지도 뭔가 있는 것처럼 포장을 잘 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사람들이 좀 홀려가지고 그 사람을 이제 따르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당연히 이제 내가 뭔가 지혜가 있고, 어, 똑똑해져야 되겠죠. 내가 뭔가 기준이 있고 뭐 그런 게 있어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충분히 이제 걸러 들을 수 있으면 뭐 아무 상관이 없는데, 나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뭔가 아무런 기준도 없고 그 지혜가 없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의 뭐 유튜브를 본다 이러면 가장 이제 위험한 거죠. 뭐 누가 진짜인지 분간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 보면은 거기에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예, 물론 말을 잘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이 사기꾼이라는 뜻은 아니에요. 실제로 지혜도 있으면서도 어, 말도 이제 아주 잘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
그런데 아닌 분들이 더 많죠. 네, 말을 잘하는 사람이 사기꾼이다, 이게 아니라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많지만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은 적기 때문에 예, 그 많은 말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지혜를 가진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뭐 그런 뭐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 뭐 자료들을 볼 때는 항상 이제 내 기준을 마련하고 어, 항상 또 의심해보고 이게 진짜 사실이 맞는 건가 부터 일단 해서 사실이 맞다 해도 이게 진짜 투자 성공과 관련이 있는 사실인가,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예, 키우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참고하는 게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투자에 있어서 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어떤 정치적인 문제나 뭐 이런 것들도 뭐 보면은 사람들을 아주 선동 잘하는 뭐 그런 사람들이 있죠. 예, 그런 것들을 좀 잘 예, 판별을 해서 좀 어, 자기만의 어, 기준을 좀 가지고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삼백오십이 주차 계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한국 주식 계좌 지난주랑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이마트는 좀 오르고 바이오 에프디엔씨는 약간 좀 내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일 번 계좌 지난주랑 뭐 거의 비슷하긴 한데 뭐 약간 내렸나 그렇고요. 뭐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본 주식이 좀 많은 편이고, 그 다음에 아 뭐 물론 그 미국 단기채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이 번 계좌 뭐 지난주보다 약간 오른 것 같아요. 예, 거의 뭐 비슷합니다. 에볼루션이 좀 회복을 했어요. 네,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 지난주보다 조금 올라갔습니다. 엑셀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삼백오십이 주차까지 왔고요. 삼백오십이 주차 현재 지금까지 이억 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삼억 삼천오백십만 이천이백오십구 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일억 천구백십만 이천이백오십구 원입니다. 뭐 지난주랑 거의 비슷하죠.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주보다 뭐 그냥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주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